시작했습니다. 어, 일단 먼저 엑스트라 누에 어시스트 코스 나왔고요.
예, 거의 컨셉전 수준이죠. 누이 세 명. 아, 연무는 이렇게 시간 제한이 있네요. 움직이는데.
네, 멀티, 멀티 때는 시간 제한이 있어요. 일단 어시스트 코스, 어시스트 코스는 저 재우는 게 일단 명중률이 백이래 가지고 어시스트 코스만이 갖고 있는 장점 스킬이죠.
자, 먼저 재우고 시작하죠. 아, 이거 목소리가 에코가 좀 있네요. 뭐 어쩔 수 없죠. 예, 수면가는 히토미에서 해주시고 여기서는 조금 자제해 주셨으면 합니다.
어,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안내드리면은 방송 키시는 분들 중에서는 제 방송은 소리 꺼주세요. 제 방송 그 소리 무한반복으로 순환돼서 들리니까요. 아, 일단 저렇게 일단 이렇게 코스는 이렇게 상대를 재우고 일단 회피 버프 쌓는 방식으로 일단 플레이를 하네요.
예, 지금 최선의 방법으로는 노예를 이제 다른 캐릭터로 교체를 한 다음에 저 회피를 뚫든가 아니면은 정지를 예, 실력으로 풀어서 때려주든가. 역시 실력 게임이죠.
그렇죠. 네, 아직 컴세점 분들은 아직 덱검사 안 했고요. 지금은 어, 자유전, 자유전 나오시는 분들만 일단 덱검사를 먼저 했습니다.
이거 잘하면 이제, 이제 코스제가 저렇게 회피를 육 스택 쌓아버리면은
누에 쪽 분은 많이, 음.
코스제한테 예, 예, 말씀하세요.
아예요, 아예요. 먼저 말했습니다. 누에 쪽 분은 좀 고민이 많이 되는 게, 뭐, 코스는 저렇게 스택 올리고 있고, 자기는 잠들면은, 어, 좀 고민하게 될 것 같아요. 저라도.
예, 지금, 예, 지금, 예, 스노가 이제 속도가 빨라서 코스즈를, 예, 한 번, 한 번 버텼죠. 코스즈가 검은 초코로.
네. 코스가 기띠 들고 왔네요.
자, 그럼 이제 두 명 잠들었고, 예, 이거는 잘하면 코스즈가 스윕하는 경기가 나올 수도 있어요, 이거는.
스-, 어,
처음부터 지금 분위기 안 좋죠?
어, 그 스왑으로, 스왑 기술로 교체를 해야 될 거. 어차피 필 남았고 이제 능력치 계승된 거 다 됐으니까 이제 교체할 때가 왔죠. 음, 한 번 더 올리네요. 이거 정지니까 한 번 더 쌓을, 쌓을 법하죠.
지금 세 번, 세 번 쌓인 거 맞죠? 예, 이제 그러면은,
네, 지금 full stack, full stack. 아, 근데 순호 빨, 순호가 깨서?
스노 과연? 아, 어? 아, 이걸, 이걸 맞추네? 아, 역시 실력 게임이다.
<laughs>
아, 역시. 야, 세, 셋이는 다 되는 실력 게임.
아, 근데 제가 라플라스의, 저 순호 라플라스의 눈 기술이 저게 제가 알기로는 무조건 명중한다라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게임이 이렇게 돼야죠, 예. 아, 필중인가요, 저게?
네, 라플라스의 눈이 위력이 팔십인가? 조금 낮아요. 그런데 아마 무조건 명중하는 스킬일 거예요. 제 마지막 기억에 의하면은.
오케이, 거기에다가, 예, 거기에다가 이게 방금 전 누, 누에 같은 경우에는 두 턴 동안 자고 있었기 때문에 안전적으로 스택을 쌓을 수 있었는데 스노 같은 경우에는 바로 깨가지고 바로 때렸죠.
그렇죠.
뭐가 됐든 실력이 아주 그냥
아, 라플라스가 지금 필중이 아니라고 지금 댓글 들어왔네요. 와, 그럼 필중 아닌데 저 연속으로 두 번 맞은 거예요? 와, 방금 그럼 필중 스킬도 아닌데 회피 육 스택을 뚫고 두 번 맞춘 거네요. <laughs> 결, 결국은 실력 게임.
미쳤다. 어떻게 이게 되냐? <laughs> 네, 일단 누에
지금 와우, 버텼네요.
어, 이, 이걸 또 버티네요. 실력 게임 답죠? 아, 지금 계속해서 누에 쪽으로 해가지고 상황이 웃어주고 있는데,
그렇죠.
아, 혼란해가지고, 이야,
디펜스 도레미.
오졌다.
아, 진짜 혼란도 저거 솔직히 운이잖아요, 운. 아.
혼란이, 예, 실력 게임 답죠, 역시.
<laughs> 실력 게임.
자, 맹독 걸렸으니까 지금 다시 교체해주고.
어, 이 디펜스 도레미는 Reflect Guard를 가져왔네요. 랜매에서는, 랜덤 매치에선 자주 보이는 디펜스 도레미 특성은 그 뭐였지? 어둠의 옷, 빛, 어둠의 옷이라는 패시브를 많이 가져오던데 Reflect Guard를 가져오시네요, 누에 선수는.
예, 지금 공백 선수 지금 생각이 많죠? 한번 교체를 했다가 다시 교체를 하고 또 교체를 하고. 아, 히나 이쁘죠? 개 이뻐.
<laughs> 엑스트라 히나. 엑스트라 히나가 랜덤 매칭에서 거의 돌리다 보면 진짜 필수로 나오는 일명 사, 좀 사기캐? 약간 사기캐라고도 하죠, 엑스트라 히나가. 그만큼 엑스트라 히나 상성이 너무 좋고, 그래가지고 상성도 좋고, 어, 능력치 조정값도 엄청, 종족값이 낮은데도 히나가 배치가 엄청 잘 돼 있거든요. 공격 집탄도 높고 삼방도 높고 에이치피도 높아가지고 거의 삼방막이 집탄 딜러라 해가지고 엄청 좋아요. 엑스트라 히나가 속성이 불, 불하고 독인데, 불하고 독이면은 보통 땅 스킬에 네 배 데미지를 맞고 거의 빈사되거든요. 근데 엑스트라 히나 패시브가 에어 쿠션이라고 땅 스킬 네 배, 땅 스킬 네 배 받는 걸 에어 쿠션 패시브로 이걸 무효화해서 패시브 자체도 일단 상성 무효를 먹고 들어가는 것도 있어가지고 엑스트라 히나 엄청 좋아요.
자, 지금 자신이 준민에 얼마나 투자를 했는지 그걸 확인하고 선턴을 잡을 수 있는가 없는가를 확인하고 지금 아야를 던졌죠.
그쵸. 아, 영성나무, 아, 조, 교체 잘했네요.
스피드 아야. 아, 이거 교체 잘 씹었죠? 자, 그럼 스피드 아야하고 또 준민에도 투자를 많이 해놨기 때문에 파워 아야가 이제 스피드 아야를 따라잡을 수 있을 것 같진 않고요.
네, 보통, 음, 파워 아야도 스피드가 느린 편이 아니래가지고 스피드 아야로도 파워 아야 이상의 스피드를 투자하지 않으면 스피드도 파워를 못 따라가지고,
예, 근데 이제 공백 선수의 아야 같은 경우에도 스피드를 많이 투자해준 걸 확인했기 때문에 아마 예, 스피드 아야가 지금 선타 잡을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보통 그러면은 스피드 아야가 선타를 잡, 잡겠네요. 네, 땅 스킬은 비행 스킬에 씹혀서 마침 그때 딱 교체를 잘 한, 한 타이밍이라 볼 수 있죠, 아까 그거.
예, 지금 생각이 많죠?
아, 그러고 보니 히나한테 아까 그 영성나무를 쓴 거부터 누에 선수가 히나의 에어쿠션 패시브가 있다는 걸 몰랐다는 이야기도 되네요. 스피드아야는 배리어 옵션을 켰습니다. 누에 선수는 디펜스 도레미로 교체했고요.
예, 지금 아야, 스, 에스, 그 뭐야, 스피드 아야의 지금 배치를 보니까 딜러라기보다는 서포터에 가까운 것 같은, 서포터에 가까운 스킬 배치인데,
네. 보통 스피드아야는, 스피드아야는 스피드 준민하고 삼방이 높은 걸 활용을 해가지고, 삼방이 높은 걸 좀 활용해가지고, 아닌가? 직방이 높던가? 스피드를 높은 걸로 아마 서포터 기술을 많이 데리고 오거든요. 디, 딜러로는 잘 안 쓰고.
예, 지금 자신 인형에 걸려있는 독도 풀고 배리어 옵션이 한번 막아주죠.
지금 배리어 옵션하고 뇌제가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도레미가 뇌제가 한 번 빗나가면 이제 아야는 엄청난 이득을 회-, 얻게 되는데 횟대 쓰죠. 당연히 회복해야죠. 아, 그 와중에 스킬 빗나갔어요. 역시 실력게임.
예, 방금까지는 오른쪽에 실력이 아주 좋았는데 지금 갑자기 컨디션 난조로,
네, 지금 페이스에 말렸다고 할 수도 있죠.
자, 아야는 계속, 계속 배리어만 켜주고 있고 화상으로 도레미가 먼저 쓰러질 것 같, 같네요.
그렇죠. 도레미도 이, 이대로 하면 화상딜에 자기가 retire 당하겠죠.
이런 걸 보통 깔짝이라고 하면서, 예, 이야기를 한, 깔짝이라고 부르고 하는데,
아, 잠깐만. 저 베리 옵션, 아, 깨졌네.
아, 예.
와, 근데 디펜스 도레미가 전기, 전기 공격 기술 두 개나 들고 왔네요? 뇌제, 뇌제하고 훔쳐쓰기.
정말 근본 없는 기술 배치인데 의외로 잘 먹히고 있죠?
네, 상황이 너무 좋아요. 비행 타입, 아야가 비행 타입이라가지고 도레미가 전기, 이때만큼은 전기 기술 가져온 게 정말 좋아요. 근데 디펜스 도레미가 지금 전기 기술을 가져온 건 좋았는데 화상 상태래가지고 지금 이대로 가면은 아마 자기가 먼저 retire 당할 텐데. 네, 암흑은 집탄 깎이는 거예요. 누에 선수 순호로 교체하고 아야는 횟대로 다시 풀피로 회복합니다.
아야도 이제 슬슬 피피 압박이 오기 시작하죠. 계속해서 버티기는 또 힘드니까 지금 다른 유닛으로 바꿀지 지금 고민하고 있는 거고요.
그렇죠. 지금 교체를 고민하고 있는데 아야를 집어넣고 키, 키쿠리가 나가네요. 아, 순호가 이때 인스팅션 왜곡 기술 썼죠. 키쿠리 반고래 신검서로 일단은 능력치 버프 올라가고, 어떻게 보면 키쿠리가 노렸네요. 약점 기술을 맞으면서 반고를, 반고를 발동시키려고 어떻게 보면은 교체를 노렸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아, 교체해가지고 sneaking 일단 먼저 실패했고요.
아니, 무슨 거의 뭐 서로 덱을 알고 게임하는 수준에 지금.
어, 역시 실력 게임. 다 서로 덱을 서로 잘 파악하고 있는 거 같다고 해야 되나요? <laughs> 뭘 쓸지 서로 예측이 되나 저게? 환상. 아, 근데 도레미는 환상 별로고 Reflect Guard 때문에 반격 데미지도 입었고요. 키쿠리는 일단 여기서 넉다운 됩니다.
예, 여기서
아까 아야의 그 베리 옵션 플레이할 때만 보여도 누에 선수가 약간 좀 뒤진, 약간 좀 하향선에 탔는데 지금 잡은 인형 수로만 보면은 지금 곰백 선수가 지금 두 명, 두 명은 잡혔고 지금 한, 근데 지금은 어, 저 누에 선수는 지금 아직 한 명도 안 잡혔거, 한 명도 안 잡혔거든요, 아직.
에휴, 전라강님 또 땅크만 보면은 리카, 아유.
그렇죠. 리카의 탄막난무. 그렇죠. 디펜스 도레미를 여기서 잡아냅니다.
예, 지금 까르르님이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지금 여기에 도, D도레미가 저희가 확인한 게 두 명이었어요, 방금. 왜냐면 그 방금 전에 나왔던, 방금 누웠던 D도레미와 아까 전에 그 전기 두 개 들고 있던 D도레미.
아, 아, 그렇네요. 저희 입장에서는 그, 그게 누에 패시브 중 하나 있었죠? 그거 변신하는 거. 변신해서 나오는 거.
예, 예, 그걸로 해가지고 D도레미, 예, P누에가 지금 D도레미로, 예, 통렬한 일격,
아,
실력 게임 세 번, 세 방 나왔죠. 자, 여기서는 아까, 아까처럼 이제 다시 스피드 아야로 피알알, P아야를 잡으려 하는데,
엑스트라 누에로 교체. 도끼비불. 하지만 환상이, 하지만 실패했고요.
깨뿔이 이미 정지 상태에 걸려있기 때문에 깨뿔을 저 막아줬죠, 정지가.
네.
아, 오케이. 제가 지금 좀 미숙하기 때문에 다섯 대 때리고 이런 거를 제가 잘 몰랐네요.
네, 파워아야는 패시브로 연타 기술을 확정적으로 다섯 번 때리는 어빌리티를 갖고 있어요. 파워아야는. 아, 근데 저도 이게 너무 실력 게임이다 보니까 저도 아까 실수한 부분이 많아요. 그 아까 디펜스 도레미가 조금 전기 기술을 좀 썼을 때 어, 도레미가 저걸 배우나? 이걸 진짜 믿었거든요. <laughs> 근데 그게, 그게 어, 누에였다 볼 수 있죠.
아, 지금, 지금 누에가 rank up을 한번 했거든요. 그래도 이제 스피드 못 따라가죠.
그렇죠. 누에 지금 빨피 됐고요.
자, 이제 이 rank up을 했는데, 준민, 준민이 이제 신키를 따라잡을 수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 문제가 되겠죠.
그렇죠. 어, 누에 따라, 따라잡았죠? 아, 근데 한 방에 못 잡네요.
아, 이걸 이렇게 누에를 보내고,
여기선 누에가 먼저 넉다운 됩니다.
처음에 코스즈 때문에 수입이 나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예, 공백 선수 생각보다 게임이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공백 선수 입장에서는 A코스즈가 아무것도 못하고 죽은 게 너무 큰 손실일 거예요, 아마. 귀연. 파워아야는 한 번 더 귀연. 어차피, 어차피 자기는 피가 없고 한 대라도 더 때리고 가겠다 이거죠. P아야 넉다운 됩니다.
깨뿔은 자동적으로 실패하게 되었고요. 다음에 순호가 나오죠?
그렇죠. 순호 나오고 엑스트라 히나로 교체합니다.
예, 지금 교체 잘 했죠? 지금 피해를 거의 없이 한번 교체가 됐습니다.
그렇죠.
디펜스 누에로 교체합니다. 결계에 막혀서 누에는, 누에는 일단 버텼어요. 피가 좀 많이 없긴 하지만.
자, 우여곡절이 있었는데 지금 다시 공백 쪽으로, 공백 선수 쪽으로 지금 상황이 웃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섀도우봄 거의 잡히죠. 피가 저렇게 안 남아있으면 잡힐 수밖에 없어요. 게다가 섀도우봄이 방금 그게 섀도우봄이, 섀도우봄이 그게 선타 스킬 해가지고 엑스트라 히나 줌민이 엄청 느려도 선타 스킬에서 방금 딸피누에를 바로 잡을 수 있었죠.
예, 방송 녹화되고 있어요. 예, 슬슬 전투 마무리 되어가는 느낌입니다.
네, 어, 여러분 이거 유튜브는 자동, 자동 그날 녹화본 자동으로 저장돼요. 이 방송 전부 녹화되고 저장되고 다시 엄, 나중에 또 업로드도 할 계획이 있습니다. 누에 선수 스피드 순호 다시 꺼냈고요.
자, 거의 쩔뚝이죠, 순호 지금. 화상의 암흑.
네, 솔직히 제가 생각해도 이건 대회 이야기 아니, 아니긴 하지만 카카오보다는 저도 유튜브가 편해요. 유튜브가 기능도 잘 정리돼 있고 그냥 편해요. 제가 유튜브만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카카오는 아까 들어보니까 막 난잡하게 뭔가 기능이 널려져 있더라고요. 유튜브가 그냥 간, 간편해, 간편하고 좋아요. 홀리플레어
아, 여기서 시, 실력이 또 나오죠?
그렇습니다. 누에였고, 자 마지막 누에 선수는 마지막 스피드 순호를 꺼냈습니다. 공백 선수는 히나 집어넣고 신키를 꺼냅니다. 아, 복수의 화신. 복수의 화신을 복수해가지고 일단 댐지를 입히고 가겠다는 그런 방법을 선택한 것 같네요.
신키로 패시브로 복사해서, 저 순호 패시브로 복사해서 반격 댐지, 그 죽을 때 반사 댐지를 입히고 갔네요. 그냥 그런 방법을 선택한 것 같아요.
예, 지금 스피드 아야로 마무리할 것도 같았는데 일부러 스피드 아야가 아니고 히나 먼저 꺼내서 피를 좀 더 깎아서 예, 확정적으로 승리하겠다는 의지가 보이거든요.
그렇죠. 스피드아야는 어차피 베, 회복기, 배리어 옵션, 화상 다 있어가지고 혼자 남아도 딸피가 있으면은 화상으로도 처리할 수 있으니까 일단 먼저 히나를 꺼낸 것 같아요.
예, 솔직히 일 대일로는 깔짝을 이기기가 힘들죠.
아, 홀리플레어 화상 실력겜. 아,
야, 여기서 게임이
종료가 됩니다.
종료가 됩니다.